안녕하세요. 잘들 지내셨나요? 좋은 저녁입니다. 아, 그러네요. 내일 벌써 또 월요일이네요. 어제 오늘 최고였어요. 오늘의 감동에 푹 빠져 있어요. 고맙습니다. 오늘의 티엠아이요. 오늘의 티엠아이, 음, 어제는 검은색 양말 신었고요. 오늘은 네이비 양말 신었어요. 음! <clears throat> 네, 여러분들 잘 지내고 계시죠? 안녕하세요. 아, 선생님이라뇨. 아닙니다. 음, 아, 오늘 멋진 모습. 아, 떼끼놈. 떼끼놈씨. 네. 떼끼로, 떼끼로 하는데, 떼끼놈, 떼끼놈 같아서 제가 슬기한테 떼끼놈 <laughs> 연습 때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아, 오늘 유슬기씨. 오늘 유슬기 씨와, 음, 듀엣을 해봤는데, 어제 오늘 참 슬기 너무 좋습니다. 잘해. 아, 좋아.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네, 그렇게, 음, 계속 노래를 하고서 이런저런 생각이 많이 드네요. 이렇게 좋은 사람들과 노래를 했을 때, 음, 참 행복하구나. 근데 또 그게 <clears throat> 미라클라스에서 또 못 느끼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미라클라스도 소중하고 정말 잘 맞고 행복하고 한데 또 이렇게 또 싱어들을 하고 다른 싱어들하고 합을 맞추고 이렇게 하는 것도 어, 참 행복한 일이 아닌가. 그냥 노래하는 그 자체가 다 행복한 것 같아요. 그래서 참 좋았습니다. 김주택 보유국에 행복했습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그래서 음, 오늘하고 어제 제가 긴장이 많이 되더라고요. 방송에서 보여드렸던 그 솔로 곡 어, Perdere l'amore를 방송 후에 처음 라이브로 들려드리는 거라서 음, 걱정을 많이 했어요. 아, 이게 방송보다 못하면 어떡하지? 방송 때 느꼈던 그 감동이 안 오면 어떡하지? 그랬는데 이렇게 좋은 반응으로 응원해주시고 박수 쳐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앞으로 Perdere l'amore 뿐만 아니라 저의 진심을 담아낼 수 있는 어, 노래들로 해서 멋진 음악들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로살리나 화려한 골반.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앙콘 해주세요. 네. 아, 참, 여러분들 이제 다들 아시겠지만 이런 말 뭐 계속 들으셔서 지겨우실 테지만 참 상황이 많이 안 좋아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평소에 진짜 조심하시고요. 저도 어, 최고로 진짜 안전수칙 잘 어, 지키면서 살아갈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내일 월요일 시작되는 날 안전하게, 네, 그렇게 말아도 어, 태진이가 왔군요. 아, 마리 아, 손태진 씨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우리 고생한 태진이를 위해서 다 박수. 고생 많으셨습니다. 손태진 씨. 네. 소리를 못 질러서 아쉬웠어요. 아, 저희도 너무 아쉬웠습니다. 믿고 듣는 주택이 형. 아, 은성이도 왔군요. 네, 이게 뭡니까? 다들 여운이 남아서 어, 다 제 지금 인스타 라이브 들어온 것 같은데. 네.
기다려보세요. 오, 태진이.
어,
어, 집에 가냐?
아직 들어가고 있어요.
집에 가?
들어가고 있어요.
아, 진짜? 아, 야, 오늘 고생 많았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왜 이렇게 이름이 떴지?
어, 너무 멋있어, 태진이.
이런 거 알아요?
응? 뭐야? 그 뭐냐?
이거 몰라요?
어, 몰라. 어, 야, 하지 마, 이상해.
아, 어, 반갑습니다.
오늘 바울이도 왔네. 야, 바울이도 한번 초대해볼게. 기다려봐.
아, 바울이도 초대요.
그래, 은성이는 지금 안 되나 봐.
제가, 어, 뭔가 집에 들어가기 조금 그래서 계속 롯데콘스토어를 서성이다가 이제 들어가네요.
어, 어. 어, 바울아, 안녕.
안녕하세요.
아, 바울아.
아, 우리 또 마리, 마리를 불렀던 또 세 명이
안녕하세요.
아, 우리 마리, 마리 트리오 아니야,
이렇게 있었네요.
이 가사에.
이거?
아, 아니, 바울 씨가,
배시리 가자에.
바울 씨가 이게 연습하고서 그 계속 흥얼거려. 계속 흥얼거리고 이 노래가 되게 중독성이 있나
아,
맞아.
봐요.
그러니까요. 이거 저 운전하면서도 계속 불렀어요.
아, 바울아, 너는 어떻게 목소리에다가 뭘 발랐니?
<laughs> 아, 형이, 형이 완전 빠다죠.
아유, 진짜. 또 왜 그러실까, 여기서 또 이렇게.
아, 근데 오늘 <clears throat> 공연이 좋아가지고 이 여운이 좀 남는 것 같아, 그지? 이게 어제는 이 이틀 연속 공연이라서 좀 힘들어가지고 이제 컨디션 고- 조절하려고 집에 빨리 가는 분위기였는데 오늘은 되게 아쉬웠어.
맞아요.
되게 뒤풀이를 가야 될 것 같고 막, 막 밥을 먹어야 될 것 같고 막 그런 느낌이었는데 참 아쉽더라고.
아니, 이미 저희 마지막 인사했을 때 다 얘기 안 끊고 노래 안 하고 싶어 하는 약간 그 모습이 보였잖아요.
맞아, 맞아. 멘트가 안 끊겨.
그게, 아니, 멘트를 끊고 싶지가 않은? 그런, 왠지 끊으면 진짜 정말 영원히 끊길 것 같아서.
맞아, 맞아. 너무 좋았어. 아, 바울이 오늘 너무 멋있었어.
아,
태진이도 그렇고 둘이서 또 City of Star 너무 좋았어.
아, 진짜 사이에 갑자기 그 불청객 때문에 조금 불편했지만, 그래도,
어, 둘이, <laughs> 아, 오늘은 꽃도 들고 나왔더라고.
아니, 그거에 대한 그 비하인드를 좀 말씀을 드리자면, 어, 다, 저희끼리 더, 자기, 저희끼리는 다 알겠지만, 어, 이렇게 하다가, 그래도 우리가 라라랜드인데, 라라랜드는 워낙 약간 좀, 그, 아, 그 탭댄스가 워낙 그 유명한 그 씬이잖아요?
어, 어, 말해봐. 어, 맞아. 구두 이렇게 신고 이렇게.
네, 근데 갑자기 은성이하고, 막 슬기 형이 막 도중에 막 이렇게 나갈까 했는데, 처음에는 농담처럼 시작했지만, 그래, 뭐, 사실 이런 재미도 있어야지 해서 하나의 공연의 의미로 넣었는데, 너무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일이 너무 커졌어. 일이 커졌어.
근데 일이 너무 커졌어요.
<laughs>
나중에는, 나중에는 그 둘이 너무 발이 느려가지고, 저희가 마디수를 늘렸잖아요, 도중에.
맞아, 맞아. 아니, 그리고 들어가기 전에 노래보다 그 춤을 더 연습하더라고, 애들이. <laughs>
아, 약간 조금 그게 좀 섭섭했어요. 바울아, 섭섭하지 않았어?
왜? 왜, 왜, 왜?
우리의 노래를 완전히 정확하게 다 뺏어갔잖아.
바울이 어디냐, 오늘 이렇게 어두워?
맞잖아.
바울이 안 들려? 어, 갑자기 음소거가 됐는데, 바울이가? 어, 됐다.
차에 있어요, 차에.
아, 차에 있구나.
네.
바울이가 지금 혼자 잘못 음속으로 눌렀네.
그거 지금,
아, 그래.
그러니까. 야, 그거 좀 불 좀 켜봐.
이게 킨 건데?
아, 그게 킨 거야.
네.
아우, 잘생겼다.
아, 아니, 근데, 태진아, 내가 바울이랑 이렇게 <clears throat> 옆에서 이 노래를 오늘, 어제 오늘 두 곡씩 했잖아.
네, 네,
바울이랑 이렇게 팀이 돼서 처음 노래를 해봤거든?
네.
근데 옆에서 보니까 아직 애기 얼굴이 있는지 귀엽더라고. 아, 진짜 동생, 동생 삼고 싶을 정도로 귀엽더라고.
아니, 형, 바울이가 그, 우리 뒤에 있었을 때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그, 우리 관계, 그 아테나티스트 측 사람들이랑 막 이것저것 얘기, 어, 오늘따라 되게 귀여워 보이시네요.
어, 어,
딱 얘기했더니 바울이가 한마디 했어요. 뭐라 했는지 알아요?
맞아, 맞아. 뭐라 했어?
그 목소리로 저 원래 귀여워요.
야, 오리지널 한번 보여줘봐, 바울아.
아니, 그,
아, 바울씨 오늘 왜 이렇게 귀여워요? 아, 귀여워 죽겠어요.
아,
아, 받아줘야지, 마!
한번 보여줘봐, 바울아. 빨리 해야지.
뭐요, 뭐요.
너가 뭐라 그랬어?
저 원래 귀여워요.
아, 저 원래 귀여워요.
진짜, 진짜 저렇게 얘기했어요.
목소리랑 매치가 안 돼.
저 원래
네.
목소리랑 매치가 안 돼.
귀여워요.
아니, 근데, 근데 보면 이게 우리가 정말 다양하게 멤버를 짰잖아요.
맞아, 맞아.
어, 뭐 그 이유, 팬텀싱어 이후도 그렇고 뭐도 그렇고. 근데 아무리 딴 팀에서는 이제 뭐 나이가 많은 편이다, 뭐다, 뭐 이래도 자기가 막내로 들어갔을 땐 진짜 모든 사람들이 다 항상 막내 그 느낌이 나요.
음, 맞아, 맞아. 그런 것 같아.
음.
그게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아니, 나도 시즌 투 때 삼중창 했었을 때 내가 막내였어.
근데
어, 진짜요?
어, 그, 그 형님들 두 명이랑 했는데, 어, 내가 막내였어.
아, 아, 거기서 형이 막내였어요?
그때 비하인드 그런 방송에 나가는 거 보면은 내가 막내 티가 나.
음.
음, 막 형님, 형님, 막
<laughs>
이러고.
그게 그게 어쩔 수 없나 봐요. 그게 어쩔 수 없네.
어, 맞아. 아, 근데, 어, 태진이랑 바울이 되게 좋다, 오늘. 이거 카메라 빨 잘 봤네.
아, 형도 좋아요.
아, 그래요?
어, 어, 태진, 어, 야, 콧날 봐. 와, 좋다.
<laughs>
와우.
아,
와우.
기름이에요, 기름.
아, 기름이야? 어, 기름.
제가 얼마 전에 그 주택이 형 이 라이브 하는 공간이 너무 궁금해서 네, 집에 가서 이 라이브 공간을 실제로 봤죠.
<laughs> 어, 어. 아, 바울이가 그때 우리 연습하는 데가 여기 일산, 일산 근처잖아.
아,
네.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나한테 전화가 왔어. 그래서 형님 뭐 하세요? 이랬더니 어, 그래. 그래서 쉬고, 쉬다가 가려고 지금 연습실 집 앞이니까 어, 형님 저랑 밥, 밥 먹으면 안 돼요? 이러는 거예요. 어, 그래. 근데 요즘에 좀 상황이 좀 안 좋아져서 아, 그럼 형님 집으로 갈게요. 이래가지고 왔는데 이제 와가지고 연습하기 전에 둘이서 먹었지.
아,
아, 형이 김치찜 사주셨는데 진짜 너무 맛있어요.
아.
어, 아유, 언제든, 언제든 오면, 태진이도 한번 놀러 와. 한번 오면은.
아, 저 한번 갔잖아요, 그때.
아, 스튜디오 말고.
그, 아, 스튜디오 말고, 집으로?
어, 집, 집, 집. 어, 어.
아, 가야죠. 가야죠.
어, 그래가지고 여기 뒤에 이 서재인데, 방울이가 궁금하다 그래가지고 구경하고 갔어.
네. 아, 어, 바, 바, 바울이도 우리 집 계속 오- 놀러 온다 그랬는데, 너 올- 놀러 오면 내가 유튜브를 킬 수밖에 없어.
별건 없어. 어.
유튜브요? <laughs>
유튜브요?
야, 태진아, 태진아, 나도 좀 초대해줘.
아이, 와요. 형.
그치?
저희, 저희 집이 진짜 별거 없지만 거기서 그렇게 하는 게 되게 재밌어요.
어. 그래. 같이 있는 게 중요한 거지.
그리고 그, 그 형 강아지 너무 귀여워요.
아, 우리, 아, 우리 진짜
아, 운이, 운이?
강아지.
어.
내가, 아, 진짜 벌써부터 약간, 약간 마음이 뭉클해지는, 아, 요새 근데 애가 제 말을 안 들어가지고, 나 좀 컸어요.
아, 그래? 몇 살이야? 운이, 운이 몇 살이야?
어?
머리가 컸다라 그럴까?
몇 살이야, 몇 살?
네, 네 살이죠, 네 살.
아, 별, 아직 건강할 나이네.
아, 그렇죠. 너무 건강해서 문제.
음. 아니, 우리 집에도 사랑이라고 푸들 한 마리 키우는데, 뭔가, 이게
네.
아, 본가에서.
부모님 댁에 있는데, 지금 열두 살인가 열세 살이야.
음. 아, 나,
어, 근데 아직도 팔팔해.
형, 근데,
아, 진짜요?
형, 근데 되게, 되게 재밌는 얘기가 뭔지 알아요?
어, 감사한 거지. 뭔데?
우리 셋이 그냥 이렇게 그 페이스톡 하면서 통화하고 있는데 한, 한 천, 천이백 명이 저희 쳐다보고 있는 거 지금?
아유, 죄송합니다, 여러분. 잠시, 예, 이 공연 끝나고 뒤풀이를 저희 셋이 했네요, 이렇게.
아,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네.
저는 차에서
어, 오늘
아, 오늘, 네.
조용히 이제 음악 듣고 있었는데 갑자기 그 인스타에 주택님과 태진님이 같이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해서 네, 보러 왔어요.
아, 그랬어. 어. 어. 아니, 또 초대 안 했으면 또 삐질 뻔했네, 우리 바울이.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나도, 아, 이거 한번 깨 하고 싶은데, 이렇게 생각했는데, 내가 딱, 어, 눈치 있게.
<laughs> 그리 가사에 바람이 불이네.
베라비 둘이네, 둘고 말았어,
베를레 골레.
아, 그래도 오늘 태진이 형 그 베를레 하신 거 아니에요?
내 좋아. 야, 태진아, 한번 보여줘봐.
아, 내가, 내가 그걸 못했어. 내가 그걸 못했어.
아, 아무튼.
베를레 골레. 아, 하려 그러다가 참았어. 네.
아, 근데 고맙다.
<laughs>
내가 이 노래 좋다고 추천했는데 진짜 흔쾌히 셋이 같이 부를 수 있게 해줘서 고마워.
아, 이게,
아이, 좋으니까, 좋으니까.
이게 좋은 거를 넘어서서 그 지금 좀 짜증나는 게 너무 계속 생각나요.
음,
아,
왜, 왜?
아, 머릿속에서 계속 생각나요. 그 멜로디가.
아, 네.
그냥 아, 다른 거 집중해야, 아니, 집중해야 되는데 계속 그 시디 가사.
<laughs> 중독이 완전 됐구나.
<laughs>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아, 야, 야, 그러,
너무 많이 들어서 그래.
아, 아니, 노래가 좋다.
<laughs> 야, 그러고 보니까, 뭐야, 시즌 일, 이, 삼 다 모였네. 한 명씩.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어, 이렇게, 아니, 우리, 원래 그 지금 보고 계시는 많은 분들에게는 말씀을 드리자면 저희는 원래 뒤풀이 때 막 이런 얘기 해요.
어, 좋다.
막 이렇게, 아, 이거 좋았다, 저거 좋았다, 아, 이랬으면 좋았을 텐데, 막, 이게 사실 뒤풀이인데 그게 없다 보니까 조금, 아, 이게, 이게 뭔가 그, 어, 많은 표현들이 있지만, 어, 끝난 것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 아쉬워. 안 채워져. 이게 끝난 것 같지가 않아. 끝난 것 같지가 않아. 어.
오늘 그 연주자분들도 얘기했는데, 아, 뭔가 이 모든 걸 털어내야 되는데 이게 털지도 못한 채 그 다음 걸로 가야 되니까 좀 아쉬워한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아.
맞아.
왜냐면 이번 공연할 때 이게 곡도 새로운 곡도 많고, 송영주 선생님 밴드랑도 처음 해본 거라서 우리가 연습을 많이 했잖아, 일주일 동안.
그러니까.
맞아.
그 너무 아쉽더라고. 이게 또 두 번밖에 안 되고 또 끝나고 아무도 못 모이는 상황이니까. 어서 빨리, 어, 좋아져서.
태진이,
어?
태진이 형 머리에 벌레 있대요.
오른쪽,
어디?
벌레가 있다고? 어, 여기 있다.
오른쪽
오른쪽에.
벌레예요?
여기, 여기.
<laughs>
어, 진짜 벌레야?
어, 씨, 아!
오! 오!
야! 야, 잠깐만!
오! 오, 벌레였어?
아, 진짜.
오, 대박이다. 야, 빨리 보내. 차, 차.
형, 아니,
저 원래, 저 원래,
야. <laughs> 나, 아니, 아니, 나는 그런 거 있잖아. 왜 염색하면은 그 조명에 비치면 약간 그거, 예, 그것처럼 그건 줄 알았는데?
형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laughs> 진짜 벌레였어.
어, 저였으면 거의,
형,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 어, 어,
<laughs>
어. 야, 같이, 야, 이거 뭐야.
아,
그 뭐야. 통행, 통행료 받아, 통행료.
그냥, 창문, 창문 좀 열어주라.
야, 버스비 받아, 버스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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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자, 열어줘, 열어줘, 열어줘. 잠깐만, 잠깐만.
오, 진짜 나, 나 놀랐어.
아, 전 왜 아직도 있지라고 생각,
대박이다. 그러니까, 어, 깜짝 놀랐네.
벌레요.
어, 나였으면 진짜 기절했겠다. 바울아, 너, 너는, 너는 그 뭐야, 벌레,
아니, 저 원래, 저 원래, 벌레 안 무서워요.
네?
아, 아, 벌레를 좋아하진 않겠지. 벌레 싫어해?
저는
아유, 저 괜찮아요.
아, 그래?
만약에 태진이 형 혀 깨물었어요.
아이,
아,
나는, 나, 나는, 나방이요, 나방이요.
아, 진짜 형 너무 잘 들어요.
그래서 나보러 라방 해달라고 그런 줄 알았는데.
아, 라방이요.
아,
어. 하여튼, 모두 좋은 밤 되시고요.
그러니까요. 너무 좋어요.
자, 고마워요.
네.
진짜. 이렇게 나방으로 끝날 줄 몰랐어요.
고생했어요, 너무. 네. 아, 태진아, 그리고 그거 오늘 하루 해보고 형한테 얘기해줘. 어떤지.
어, 그거, 알았어요.
어, 그거, 어,
<laughs> 알았어요.
같이, 같이 해도 재밌는지 안 재밌는지 한번 알려줘.
오케이. 바울이도 끼는 걸로.
아,
어, 바울도 껴야지. 어,
자, 연락할게.
저도 한번, 네.
어, 오늘 너무 수고했고, 우리,
자, 그리고 오늘 와주신 많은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감사합니다.
저희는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밤 되세요, 다들.
재택이 형 마무리 잘하고요.
어, 안녕.
네, 형 잘 주무세요.
바울이도 안녕. 바울아 연락해.
네.
태진 연락해.
네.
안녕.
네.
형, 그, 목요일이나 금요일에 머리 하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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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락해. 같이 가자.
네네네. 네.
어.
어, 그러자. 오케이, 오케이.
네.
<laughs> 너무 빨리 가.
네. 태진이 형, 내일 그, 아,
<laughs> 나갔어? 바울이 수고했다.
네, 형, 고생하셨어요.
어, 형 좋게 봐줘서 고마워.
아니에요, 형. 항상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그래. 전화하자. 이번 주에 봐.
네.
음,
아, 그 뭐지? 그, 많은 분들이 모르시겠지만, 주택이 형을 제가 한 스물세 살에 처음 알고 나서 지금 저도 알고 지낸 지 꽤 됐죠.
음. 아, 됐지. 그때, 그, 아, 응.
근데 이렇게 또 가까이 지낸 거는 또 이번이 거의 처음이라.
그치. 이제 학교에 놀러 가면은 이제 <clears throat> 지나가면서 이제, 어, 바울이 오랜만이야. 이러고 인사하는 사이였는데, 그때 이제 또 같이 노래도 해보고 하려고 했는데 이제 시간 여유가 없어가지고 못했는데.
어, 음, 음. 그래서 저한테 진짜 뜻깊은 시간이죠.
아, 앞으로 더욱더 뜻깊은 시간만 있을 것이다. 음, 좋습니다.
<laughs>
바로 또 뭐야, <clears throat> 스튜디오 놀러 와가지고 같이 또 노래도 하고 재밌게 놀자.
네, 형.
날 좀 풀리면. 어.
네.
오케이, 바울이 들어가. 네.
주무세요, 형.
네.
네.
아, 네. 정말 이렇게 뒤풀이를 못하는 상황이었는데 또 이렇게 태진이와 바울이가 들어와서 너무 좋았네요. 아, 여러분들 이제 또 힘든 시기를 또 버텨야 할 시기가 왔네요. 여러분들 다, 다 같이 힘내시고요. 어, 저희가 위로가 될 수 있는 그런 노래 항상 할 테니까요. 좋은 밤 되시고요. 어제 오늘 와주신 분들 그리고 못 오셨어도 멀리서 저희 응원해 주시고 힘주셨던 많은 분들 제가 다 알고 있습니다. 이 마음 안에 <clears throat> 계속 간직할 테니까요. 열심히 하는 네, 바리톤 김주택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갈게요.